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잘하는 변호사 박기대입니다. 오늘은 최근 폭발적 관심을 받는 챗지피티와 관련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변호사로서 근무하면서 업무 강도가 높다 보니 업무를 효율적으로 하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로 폭발적 관심을 받는 챗지피티를 실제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 국내 현실에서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 전망 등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챗지피티에 대한 관심이 있던 저는 사용도 해보기 전에 바로 가입하면서 유료 결제를 하였습니다. 그 후 아내와 함께 앉아서 첫 번째 질문을 하였습니다. 제 첫 번째 질문은 저와 제 가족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한 이후 자녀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을 방법에 관해 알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답변은 매우 실망스러웠고 저는 이리저리 궁리하며 그동안 알고 있던 여러가지 챗지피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들을 동원하여 질문하였으나 제가 원하는 수준의 답변은 나오지 않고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하면 바로 알 수 있는 수준의 낮은 답변들만 반복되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난 이후 아내의 말은 뭐야 오빠보다 더 모르잖아 였습니다. 이후 저는 한국의 입시제도, 효율적인 입시 준비, 효율적으로 시험 공부하는 법, 파산과 관련된 절차, 한국의 다양한 법률 문제, 한국의 법제도 등 제가 상대적으로 매우 잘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하여 질문을 하였으나 만족스럽지 못한 답변들 뿐이었습니다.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한 챗지피티의 답변 수준은 너무 낮았고 특히 한국의 법이나 제도 등에 대하여는 사실상 답변이라고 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법이나 제도는 주로 미국의 법률을 근거로 답변을 하여 주었고 그 또한 제가 원하는 답변이 아닌 다른 내용의 답변들이 많았습니다. 챗지피티가 주로 영어권 자료를 많이 학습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많은 기대를 하고 바로 유료 결제한 챗지피티에 대한 첫 느낌은 기대가 커서 그랬는지 조금은 실망스럽다입니다. 그러면 국내 현실에서 챗지피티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챗지피티는 현 상황에서도 잘만 사용하면 훌륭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챗지피티는 검색 도구로서 매우 훌륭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매우 전문적인 분야가 아니라면 일반적인 검색 툴로서는 검색하고자 하는 내용을 좀 더 집중적으로 알려주어 편리했습니다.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하여 먼저 찾아보고 일반 검색 엔진을 통해 찾아본다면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는 검색 엔진에 한국의 검색 엔진이 포함되지 않아 네이버 블로그 내용 등은 검색이 되지 않았습니다. 둘째, 자신을 객관적으로 돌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챗지피티를 사용해 보면서 느낀 것은 많은 부분에서 일반적인 답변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는 잘 사용한다면 자신의 아이디어나 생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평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챗지피티의 답변은 일반적인 상황에 대하여 답변을 해주는 경우가 많았고 따라서 자신의 아이디어나 생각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셋째, 선입견이 없어 브레인스토밍에 이용하기 좋습니다. 챗지피티는 학습된 다양한 내용을 기반으로 답변을 하다 보니 가끔 생각지도 못한 답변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틀린 것은 아니어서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에 이용하는 경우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의 전망은 매우 밝아 보입니다. 많은 분이 챗지피티에 대해 긍정적인 예상을 하기도 하고 우려하기도 합니다. 저는 챗지피티가 업무 효율성에 관한 관심을 높였다는 점과 다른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한 관심을 높인 점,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학습하고 한국의 법과 제도, 판례, 법률가들이 작성한 문서들을 학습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업무 효율성을 올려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만 봐도 챗지피티 덕분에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한 관심 및 업무 효율이 올라갔다는 것을 이 동영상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챗지피티를 현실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동영상은 일 잘하는 변호사 박기대가 원고를 작성하고 기타 생성형 에이아이와 기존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이런 영상은 어떠신가요?